절대로 감정적인 결정을 피해야 한다는 점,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것, 어, 피해야 한다는 점 명심하셔야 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새로운 기회가 많더라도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범띠 운세편입니다. 자, 음, 호랑이, 이, 어, 오늘은 호랑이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아, 영상, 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어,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범띠분들에게, 범띠분들에게 어떤 기운이 들어올까에 대해서는 준비를 해 보았는데, 일단 각각, 아, 조상마다 사주마다, 아, 차이점이 있다는 점, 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호랑이띠에 있어서 도전과 기회가, 아, 공존하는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강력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아, 열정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 다만 이 에너지가 과도하게 발휘되지 않도록 주의, 예, 주의해야 하며 신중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나 오버하지 않고 어떤 그런, 어, 기준점에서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고 가신, 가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담함과 신중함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자, 호랑이띠의 강렬한 성향이 빛을 볼 수 있는 해지만, 아, 무모한 도전은 피해야 합니다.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주변 상황을 잘 살피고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선택을 하셨을 때, 아, 비로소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특히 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사람들과의 협력과 신뢰를 쌓는 것이, 예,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제 연애운. 예, 이천이십오 년은 오행의 관점에서 을은 나무고, 아, 사는 불을 나타냅니다. 아, 이 둘의 조화가 호랑이띠의 기본적인 카리스마와, 아, 매력을 더욱 부각시켜서, 아, 특히 이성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겨줄 수 있을 것으로, 아, 보입니다. 특히 음력 일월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 확률이, 예, 크다고 제가, 아, 봅니다. 자, 재물운을 이제 보았을 때, 아, 내년으로 봤을 때 재정적으로 큰, <clears throat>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아, 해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의 기회가 나타날 수 있지만 신중한 판단으로 선택하셔야지 될 것으로 봅니다. 자, 충동적으로 무리한 투자나 문서를 작성하면 큰 재물적 손실이, 아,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아, 금전을 묶어 놓는다면, 욕심 부리지 않고 묶어 놓는다면 아, 지출을 관리하는 것에 있어서 아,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 그렇게 하신다면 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자, 특히 금전 문제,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중함도 필요하며 절대로 감정적인 결정을 피해야 한다는 점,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것, 어, 피해야 한다는 점 명심하셔야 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새로운 기회가 많더라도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현 상황에 자기에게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되시는 부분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성공의, 예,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로 봅니다. 차분하게, 급하게 가지 않고 차근차근 가신다면 좋은 한 해가, 성공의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고요. 남은 한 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융덕신당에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